안녕하세요. 매력을 찾아드리고 세공하는 싱글들의 매력 파인더 매세연입니다. 혼자 사는 싱글들의 고민 중에 하나죠. 외로움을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린 누구나 외로움을 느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의 부재를 생각하면서 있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공포까지 느끼기도 합니다. 가끔은 너무 외로워서 티비를 켜고 자거나 음악을 하루 종일 틀어놓거나 반려묘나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과 제일 친하고 그 자신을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은 누굴까요? 네, 바로 자신입니다. 태어나는 건 혼자 세상에 나와서 부모와 마주하고 사랑을 나누며 우리는 보호 속에 자랍니다. 그러다 넘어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면서 혼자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좀 더 우리가 더 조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싱글들의 외로움 쉽게 해결하는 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고요한 시간을 가져라. 외롭고 힘들 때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때 혼자 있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곳에서 명상이나 묵상을 시도해보세요. 하시다 보면 그 시간이 어색해서 잡생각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특히 평소에 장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렇습니다. 그럼 그 생각을 억지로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바라보고 흘러가게 두세요. 그러다가 문득 굉장히 평화와 안정이 찾아오는 시간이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자신과의 대화를 시도하라. 여러분, 혼잣말 잘 하시나요? 여태껏 외롭게 힘들게 살았던 자신에게 말을 시켜보세요. 현숙이라고 이름을 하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현숙아, 진짜 미안해. 내가 너를 너무 고생시켰어. 내가 너 마음도 몰라주고 외롭다고 밖에서만 내 외로움을 채우려고 노력했어. 이제 내가 너 편 해줄 거야. 자신에게 이런 식의 위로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자주 저에게 위로를 건넸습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었고 너무도 놀라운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 행동을 시작할 때가 그날이 저를 사랑하게 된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를 사랑하는 법에 대해 관심이 아예 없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 안에 있는 소중한 영혼이 자신의 힘듦을 알아달라고 이 영상까지 보시게 되셨을 겁니다. 자기 전에 혼자 있는 시간에 위의 말들을 자신에게 꼭 말해보세요. 세 번째, 매일 다녔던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방향을 바꿔 다녀라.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패턴이 있습니다. 누가 정해준 적도 없는데 새로운 곳은 조금 불편하기도 합니다. 어쩌다 익숙함이 편해진 우리는 매일 같은 곳으로 길을 다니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습니다. 그렇게 항상 같은 곳이 아닌 조금씩 조금씩 다른 곳으로 길을 다녀보세요. 오늘은 운전을 했다면 내일 버스를 타보고, 버스를 탔다면 걸어보고, 매일 같은 곳에 산책로가 아닌 아예 다른 곳도 가보시고, 그런 식으로 뇌에 프로그램된 무의식을 바꾸는 경험을 하시면 정말 신기한 경험들을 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 무의식은 쉽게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명상, 확언, 시각화, 알아차림 등 여러 가지를 하며 의지로 바꿔야 합니다. 과거에 프로그램된 그 반복된 행동, 습관, 패턴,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서 해보세요. 타인은 믿어달라고 말한 적도 없는데 우리는 누군가의 기대를 믿고 그 사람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갑자기 화가 나기도 하는 거죠.
오늘부터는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시고 자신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삶은 한편의 단편 영화입니다. 이 생을 한편의 영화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은 그곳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각본을 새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서 짜보세요. 달라진 날들을 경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